안녕하세요. 엄빠랑 나랑 TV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6학년 1학기 6단원 직육면체의 부피와 겉넓이에 대한 서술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주제, 직육면체의 부피, 학습 목표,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이용하여 직육면체의 옆면의 넓이, 높이와 부피를 구할 수 있다. 다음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592제곱센티미터입니다. 이 직육면체의 부피는 몇 세제곱센티미터인지 구해봅시다. 입니다. 자, 1단계 직육면체, 옆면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가요? 자, 옆면의 넓이는, 자, 겉넓이는, 자, 밑넓이랑 옆넓이를 더한 것이에요. 자, 그러면은 밑넓이는 자, 10 곱하기 8이죠? 자, 10 곱하기 8. 자, 그런데 밑넓이가 두 개 있습니다. 곱하기 1을 해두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옆넓이를 모르는데 겉넓이가 592입니다. 자, 그러면은 80 곱하기 2니까 160 곱하기 네모는 592입니다. 네모는 432. 답은 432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옆넓이 구했고요. 자, 직육면체 높이는 몇 센티미터인가요? 자, 이거는 높이 지워졌네요. 자, 이것은 자, 직육면체의 높이를 구하려면, 자, 제가 그 전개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개도입니다. 자, 전개도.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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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됐다고 해요. 자, 점선 같은 거 생략하겠습니다. 요게 10이고 요게 8입니다. 그러면 10이고 얘는 8이 되겠네요. 여기 10이고 얘도 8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옆면의 가로는 10 더하기 8 더하기 10 더하기 8입니다. 그리고 세로는, 자, 모릅니다. 세로는 네모. 요게 바로 432라는 겁니다. 자, 그럼 계산해 보면 36 곱하기 네모는 432입니다. 자, 네모는 432 나누기 36이 되겠죠? 자, 네모는 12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식을 써보겠습니다. 자, 다시 10 더하기 8 더하기 10 더하기 8 곱하기 높이를 네모라고 하고요. 그랬더니 자, 옆면의 넓이 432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36이네요. 36 곱하기 네모는 432입니다. 자, 네모는 12. 답은 12cm입니다. 자, 그러면 직육면체 부피는 몇 세제곱센티미터인가요? 자, 높이를 구했죠. 높이는 자, 12cm라고 방금 구했습니다. 그러면은 직육면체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입니다. 자, 가로. 자, 10 곱하기 8 곱하기 12입니다. 자, 4 곱하면 960입니다. 자, 답은 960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6학년 1학기 6단원 직육면체의 부피와 겉넓이 서술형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